네, 안녕하세요. 김원기 목사입니다. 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십육 절입니다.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아멘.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율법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능사가 아니라 율법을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하느냐, 어떻게 살아내느냐, 그것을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으로 교훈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조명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제가 작년에 한국에 다녀왔을 때 제 친구 목사님께서 어, 교회를 잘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를 방문했는데 그 교회 이름이 산말교회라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산말교회, 산말교회 참 생각이 잘 떠오르지가 않고 그 내용을 잘 몰라서 저게 무슨 말이냐 물어봤더니 그 밑에 작은 글씨로 설명을 했는데, 아, 삶으로 말하는 교회, 그래서 줄여가지고 산말교회 이렇게 에, 교회 간판을 해놨더라고요. 아, 삶이 없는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의 삶이 있는 그런 교회, 또 그런 삶을 살아내자라고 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무엇이냐면 율법을 가지고 있다라고 자랑하고 있었던 유대인들에게 율법이 뭐냐는 겁니다. 율법을 가지고 있고 율법을 문자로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그 율법이 도대체 뭐냐? 그것을 묻는 그런 내용이 오늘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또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에게 사실 도전이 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삶으로 말할 수 있는 성도, 삶으로 말할 수 있는, 삶으로 드러낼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무엇이냐? 몇 가지로 좀 바울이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율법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얘기가 첫 번째 얘기입니다. 그 십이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이 그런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그랬습니다. 의로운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이죠. 이 땅에 의로운 사람을 찾고 계시고 의로운 사람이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바울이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 율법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의인이다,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자들이 의인이냐? 하나님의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입을 수 있다. 그런 얘기를 오늘 바울이 말합니다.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율법이 없이 망하고, 율법을 갖고 있지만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도리어 더 큰 심판을 얻게 된다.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율법을 가졌으나 안 가졌으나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바울이 하고 있는 겁니다. 율법이 있는 사람들은 죄를 안 지을까? 그렇지 않은 겁니다. 율법이 없는 사람은 없는 대로 죄를 짓지만 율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가지고 있는 대로 어떻게 보면 더 정밀하게 자세하게 그 죄의 제목들을 드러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모든 사람이 심판을 받는 것은 모든 사람의 죄 때문이지 다른 게 아니라는 겁니다. 죄 때문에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심판을 받는 것이지 다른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율법을 가지고 있던 예수를 믿건 안 믿건 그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예수를 잘 믿어도 죄를 범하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 얘기를 오늘 우리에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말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율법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특별하게 구별하신 것은 맞지만, 그래서 먼저 받았지만, 그런데 심판은 그 율법이 면하는 게 아니라 그 율법대로 내가 얼마나 살고 있느냐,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구원이냐 심판이냐라고 하는 그런 갈림길을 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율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정화되어서 조리 있게, 그리고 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함께 오늘 우리에게 아주 신선하면서도 그리고 아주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 율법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 율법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무엇입니까? 그 율법들이 저와 여러분들을 어떻게 만들어가고 있습니까? 율법을 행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율법을 행함으로 의롭다, 이런 얘기를 듣는다는 겁니다. 율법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그 행함을 통하여서 의롭다, 저 사람 의로워, 이런 얘기를 듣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생활은 믿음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믿음은 들음에서 나지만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의인은 그 들어서 알고 믿게 된 것을 어떻게 삶으로 보여지는 데까지 이르느냐, 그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자면 이겁니다. 더 아주 근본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를 무엇이라고, 무엇으로 어떻게 평가하느냐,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냐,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오늘 우리를 진짜 의인으로 인정하느냐, 아니면 그렇지 않느냐, 뭐라고 좀 평가하느냐, 그 얘기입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고 그러더냐? 그것을 왜 물어봤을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이 이제 물어봅니다. 너희들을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더냐 할 때 우리가 뭐라고 대답할 수가 있겠습니까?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칭찬하시죠. 그러면 하나, 사람들도 당연히 그렇게 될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만 잘한다? 그거는 어떻게 보면 기울어진 신앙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이 오늘 나를 무엇으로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의롭다라고 여길 것인가? 그렇지 않느냐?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에 보니까 열매에 관한 얘기가 쫙 나와 있습니다. 아, 열매로 말하는 것이죠. 그 중요한 내용을 좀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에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좋은 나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말하겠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당연히 하나님을 믿음으로 좋은 나무이니까 좋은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겁니다. 나쁜 나무는 하나님이 없겠죠, 당연히. 나쁜 나무는 당연히 나쁜 열매가 맺겠죠. 별 필요도 없고 사람들에게 가치가 별로 없는.
아, 그럼 여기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열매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어떤 열매를 맺고 계셨고 어떤 열매를 여러분을 통해서 어, 거둘 수가 있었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 참 우리의 마음이 좀 아픕니다. 그리고 마음이 좀 찔립니다. 나에게 참 어떤 열매가 있을까? 내가 그동안에 어떤 열매를 따서 하나님 앞에 돌렸을까? 참 부끄럽기 짝이 없지 않습니까? 오늘 바울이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나는 유대인이야. 유대인. 하나님께서 나를 특별히 선택한 백성 중에서 내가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게 별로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열매가 없는 겁니다. 열매가 없으니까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율법이 있든 없든 그게 무슨 중요한 내용이겠습니까? 어떤 열매가 있느냐, 어떤 삶이 있느냐, 사람들이, 사람들이 뭐라고 하느냐, 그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 스스로를 속이지 마시고 그 말씀 앞에 나를 그대로 내려놓을 수 있는, 드러낼 수 있는 그 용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두 번째 얘기를 좀 드리면은 착한 사람들은 어떤 심판이 있을까? 그게 궁금했던 것이죠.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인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율법 없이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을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 여러분 십사 절 십오 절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 중요한 단어 하나가 우리에게 들어옵니다. 양심이라는 겁니다. 양심. 이 양심이라는 말이 헬라 말을 좀 말씀을 드리면 아, 슈네이데이스, 슈네이데이스 이렇게 말합니다. 말이 이렇게 쉽진 않습니다. 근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이 말이 신약 성경에 서른두 번 나오는데 거의 다 바울이 다 한 얘기입니다. 뭐 고린도전서 팔 장, 십 장, 뭐 디모데전서 일 장, 뭐 삼 장, 구 장 이런 데 계속 양심이라는 단어, 슈네이데이스라는 단어를 계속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서른두 번이나 할, 아, 반복이 될 만큼 나왔다는 얘기는 무엇이냐면 이 양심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고 그 헬라 문화권에서 그 양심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잣대였던 것이죠. 그래서 이 양심에 관한 얘기를 바울이 하고 있는데 뭐라고 말하는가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이 양심에 관한 내용을 좀 풀어드리면, 그래서 이 단어 자체를 좀 해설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아, 양심이라는 말은 어, 뭐뭐와 함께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고 함께 본다라는 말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 함께 있다, 함께 본다는 건 무엇입니까? 결국은 하나님이나 어떤 초월적인 존재가 자기 곁에서 증인으로 있다는 뜻이 바로 양심이라는 뜻의 그런 내용입니다. 윤리적, 도덕적 그런 어, 어, 자각에서 함께하는 자가 있어서 행위의 증인, 증인으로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윤리적이냐 도덕적이냐 그것을 판단할 때에 누군가가 내 옆에 있어서, 초월자가 내 옆에 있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내 옆에 있어서 함께 보고 있고 함께 있는 겁니다. 그걸, 양, 그걸 양심이라는 단어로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양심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 양심이라는 단어가 그래서 굉장히 신비로운 단어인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바울에 의하면 양심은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소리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양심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소리라는 거예요. 신의 소리라는 거예요. 그것을 듣느냐 안 듣느냐 그게 중요하죠. 그래서 헬라 문화권에서는 이 단어를 갖다가 심판이라는 단어로 사용하기도 하고 어, 고소라는 단어로 사용하기도 했어요. 양심이 고소를 하는 것이죠. 양심이 심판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단어가 얼마나 깊이 있고 의미가 있는, 있겠습니까? 양심은 율법과 동일시될 수는 없으나 선악을 판단하는 위치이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또 어떨지 모르겠는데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는데 문자화 되기 전에 율법이라고들 합니다. 그게 양심이에요. 율법이 생기기 전에 율법의 역할을 무엇이 했는가? 양심이 한 겁니다. 양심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책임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올바로 사는 사람, 잘 살지 못하는 사람에 관해서 분명한 책임을, 책임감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예, 교육이 되고 이야기가 된 것이죠. 어, 그래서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에게는 그러면 양심이 그들에게 스스로 율법이 되기 때문에 그들의 양심에 따라서 심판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 양심을 따라 심판을 받는다는 것이지, 양심에 따라서 우리가 심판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 선한 양심으로 행했다고 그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이 중요하게 얘기하는 게 무엇이냐면, 양심대로 살았기 때문에 저 사람은 구원받았어, 그 얘기가 아니라 양심은 율법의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이 양심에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양심이 나를 구원하느냐? 그러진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 착하게 살았는데, 저 사람 정말 선한 사람인데, 저 사람 정말 양심 있는 사람인데, 그래서 그 사람이 올바로 살았죠. 바른 사람이죠. 그런데 그것만으로 구원이 충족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거기까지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여러분, 여러분 양심이 좋은 사람이라고 해서 그 사람 스스로가 구원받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 바울이 하고 싶은 얘기는 무엇이냐? 헬라 문화권에서 이 양심에 관한 얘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중요했습니다. 굉장히 판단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구원까지는 아니란 얘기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고 굉장히 중요한 우리의 삶에 있어서 판단의 기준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단어이지만, 내용이지만, 그러나 구원까지는 아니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구원은 누가 주느냐? 주님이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능력, 그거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양심껏 살아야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그 사실 앞에 우리가 겸손해지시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속에 반짝반짝 빛나는 그 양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도 아는 그런 풍성한 주의 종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아, 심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곧 나의 복음의 이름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언제 모든 사람을 심판하신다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은밀히 심판하시는 그날이 있다는 겁니다. 심판하는 날이 있다는 겁니다. 은밀히 심판하시는 날이 있다는 겁니다. 그날은 마지막 심판의 날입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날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습니다. 따라서 이를 준비해야 하는데 마지막 심판은 어떻게 받는다고 말하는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마지막 심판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심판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게 돼 있고 준비가 돼 있는 겁니다. 이 말은 예수를 믿는 여부에 따라서는 심판이 결정된다는 뜻이죠. 예수를 믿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중요한 큰 잣대가 나눠져요. 예수를 믿지 않으면 천국과 지옥의 심판을 받지만, 그런데 중요한 것을 좀 말씀을 드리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예수 믿고 나서 심판이 오는 사람들에게는 상급에 관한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잘했느냐 못했느냐.
잘했느냐 못했느냐. 근데 그때는 뭐가 또 밝혀지느냐? 은밀한 것들이 밝혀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사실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굉장히 우리의 마음속에 좀 껄끄러운 얘기가 될 수도 있고요. 부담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창피할 수도 있고요. 부끄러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주님 앞에서 심판이 돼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지옥과 천국과 그런 얘기가 아니라 너 또 좀 잘하지 그랬냐? 너 참 잘했다. 너 남들 보지 않는 데서 그런 거 하기 쉽지 않은데 굉장히 잘했어. 그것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감동받았어. 은혜 받았어. 교회 많이 오게 됐다고 그런 얘기를 듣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도 모르는데 주님 앞에서 그런 얘기가 밝혀지는 거예요. 나는 그냥 별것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주님은 굉장히 그것을 기쁘게 여기시고 크게 여기시는 거예요. 굉장히 좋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을 하고 싶으셔서 몇백 년을 기다리시는 겁니다. 천국에 오면 심판한 날 그 얘기 꼭 해줘야지. 저 김집사에게, 박집사에게 그런 얘기 꼭 해줘야지. 그게 바로 은밀한 주님의 심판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날 우리는 주님 앞에서 이런 얘기 듣는 거예요. 아마 이럴 수도 있을 거예요. 너 그때 좀 더 좀 참지 그랬냐? 좀 좀 기다려보지 그랬어. 조금 더 정말, 조금 더 정말 참아보지 그랬어. 그럼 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그래도 지금 너무 잘했어. 이런 얘기 듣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소망이고요, 기쁨이고요, 기다림의 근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앞에, 하나님 나라에 가야 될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이 심판 앞에 이 은밀한 것을 들춰내시면서 우리에게 이런저런 얘기하는 날, 그날이 있어요. 그날을 말하는 겁니다. 마지막 심판이 오늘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심판은 벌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잘한 사람한테 칭찬하려고, 그리고 부족한 사람이지만 그래도 격려해주고 싶으신 그날, 그 시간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심판이 있으죠. 있, 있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부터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하면서 살 것인가? 그 심판의 날 내가 정말 주님 앞에서 내가 무슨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어떤 대답을 할 수 있을까? 이걸 염두에 두면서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을 염두하면서 사시겠습니까? 주님 앞에 그 은밀한 것들을 드러내시면서 이야기할 때 정말 우리가 어떤 얘기할 수 있을까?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매주 매일을 살아갈 수 있는 신실한 주의 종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 때 심판이 있는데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이 천국 지옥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상급을 기대하는 그 심판의 날, 세 많은 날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날 진짜 마음속에 꺼리낌 없이 정말 감사하면서 감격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진정 주님의 은혜와 말씀을 가지고 정말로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축복하시고 은혜를 주셨는데 그 은혜에 늘 감사하면서 매일매일을 기쁨으로 주님 만나는 그날을 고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신실한 주의 종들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 시간 다 같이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충만하신 은혜가 이제 이 땅에서 주님이 그 세 많은 날 심판하는 그날을 바라보면서 내 삶을 조정하면서 말씀을 따라가면서 믿음으로 승리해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하고 신령한 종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또 그 믿음이 쇠하지 않도록 힘을 더하여 주셔서 정말 늘 승리의 삶을 살기로 작정한 주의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